혜지한테 헌팅한다. 아, 헌팅 하신 거예요? 소리 들었냐?
아, 와, 입냄새.
아이고 형님 못생겼는데 이상하게 제일 정이 가네 이분은. 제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희야 주변에 니 보고 싶다는 애들 천지네. 아이고 형님. 아 당연하지. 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멋진 후배가 동생이 되겠습니다. 뭐야, 헌팅한다. 혜지한테 헌팅한다. 아, 헌팅 하신 거예요? 아, 사장님이세요? 아우 죄송합니다.
라면 갖다 드렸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아우, 실수했네요.
아, 아니, 아니.
헌팅하는 줄 알고 바로 달려왔다 이거. 이건 뭐.
사장님이시야, 사장님.
아, 몰랐지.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야, 근데 요 가게에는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한 명도 없다? 물어볼까? 저 아시나고요? 혹시 유튜버 빡성민이라고 아십니까? 아, 알겠습니다. 대다고마. 아, 혜지야, 이거 방송 좀 하고 있어줘. 자. 어우, 어우. 금방 쌌네요. 이렇게 안 타. 쌌다고.
오, 개시커.
아이씨. 아이씨. 아, 소리 들었냐?
와, 소리 뭐야?
아이씨. 형님, 의체는 300개입니다. 제가 또 신입 남캠인데. 아이고, 의첸 갈게요. 섹시하게 의첸 갈게요, 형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화장실 200개, 아이고.
771 진영님이 별풍선 200개를 선물했습니다.
속이 후련했냐?
실드 없나요? 못하겠다. 씨발, 이거 우리 아빠가 보면 소적에 파이지 싶다. 그럼 해지 깨우면 200개. 아유, 형님. 아, 이 상태로 깨우면 되겠죠?
진영님이 별풍선 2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형님. 혜지, 눈 떠봐, 눈 떠봐.
이용? 이용?
애들 왔다. 문찬아, 놀자! 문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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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찬아, 놀자!
아, 와, 입냄새. 방금 먹었어?
아, 내 방송하다가 화장하는 것도 처음이다.
내 화장 존나 잘해.
너 화장했어?
500개로 보여줘?
친구야.
민아.
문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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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근데 나는 솔직히 좀 섹시하지 않나요? 나 여장하는 걸 좋아하거든.
섹시하네.
야, 우리 존슨이.
아니, 만지는 거 안 돼, 만지면 안 돼.
아, 존슨이 일로 와봐.
아, 아니야, 만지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더럽대. 샤워하면서 엉덩이, 아, 엉덩이, 형님, 엉덩이 때리는 건 좀 그렇지.
아우, 야. 아우, 야.
근데?
야, 우리 멋있는데.
여기서 자기 위로하면 안 된다.
<laughs> 아이, 뭘 자기 위로야.
나보고 자기 위로하면 안 돼. 아니, 고치 보면 늘어난 거밖에 없어.
일로 와봐, 승민아.
씻었는데, 아이씨. 코딱지야? 아, 좀, 씻었는데, 씻었는데, 씨, 한다, 씨발.
<laughs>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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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이씨. 야, 진짜 코딱지 묻었잖아. 야, 어떡해, 코딱지 진짜 묻었어. 묻었어. 아이씨, 미친놈 아이가, 진짜. 야, 저 미친놈 아이가.